자, 발명과 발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명이 기존에 없던 새로운 것을 만드는 것이라면 발견은 자연에 이미 존재하지만 아직 알려지지 않은 사물이나 현상, 사실, 과학적 원리 등을 찾아내는 것이에요. 발명과 발견은 서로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예를 들면 렌즈의 원리를 바탕으로 망원경이 발명됐고, 발명된 망원경을 이용해서 그동안 알지 못했던 우주의 여러 가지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또 이것 말고 발견이 발명으로, 또 발명이 발견으로 이어진 또 다른 예가 있을까요? 그렇죠. 우리 뉴턴이 발견한 작용과 반작용 법칙이 로켓의 발명에 기여했고요. 또 중국의 나침반은 신대륙을 발견하게 된 계기를 마련했어요. 이처럼 발견이 또 다른 발명으로 이어지고 다시 발명이 새로운 발견으로 이어지면서 인류 문명은 크게 발전되어 왔습니다.